네, 반갑습니다. 늘 긍정과 희망으로 기적을 일으킬 사나이 빡시다TV 간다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는 캐나다에 가서 대마오일로 암치료를 한 사례를 이야기해드렸었는데요. 그때 언급한 바와 같이 단순히 하나의 치료 사례로 오직 대마만이 암을 비롯한 다양한 질병을 치료하는 약효가 있다고 주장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저 역시 치료 사례자이기는 하지만 구충요법과 같이 시행했기에 대마 오일로만으로는 확실히 치료했다고 단정 지을 수는 없겠죠. 하지만 이런 사례들이 수만이 된다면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또한 그런 사례를 받쳐주는 의료적 증거가 넘쳐난다면 우리는 어떻게 판단해야 될까요? 세상에는 병원 치료 외에도 많은 대체요법들이 존재합니다. 어떤 이는 시골로 들어가 채소 위주의 식단과 좋은 물과 공기를 마시면서 자신의 암 치료를 했다고 하고, 어떤 이는 또 다른 특정 식물을 먹고 암을 치료했다 등등 우리 주변에는 많고 다양한 암치료 사례를 보고 듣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암치료 대체요법들의 문제는 그 어떤 방법도 과학적 연구가 되어 있지 않았기에 호기심으로 신기하게는 여겨질지언정 진정으로 믿음이 가질 않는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단순히 각자 스스로가 치료한 걸 개인 스스로만 알고 있었기에 과학적, 의료적 근거를 제시할 수도 없었죠. 그렇다면 대, 의료용 대마는 어떨까요? 구독자분들은 이 시점에서 씨비디 오일도 다른 자연치유나 대체요법처럼 그저 그걸 먹고 암이 나았다는 사례만 있는 것인지, 아니면 과학적으로 증명할 만한 연구가 있는 것인지 정말 궁금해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답은 물론 있다입니다. 씨비디 오일은 앞으로 제시할 다양한 사례들과 함께 뛰어난 의학자들에 의해 연구된 많은 의료적 증거들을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이 궁금해할 의료적 증거에 들어가기 전 우리는 먼저 캐나다인 릭 심슨의 이야기를 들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릭 심슨은 의료 대마요법을 세상에 알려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병을 대마로 치료했다는 증언들이 속출하게 만드는 데 가장 크게 기여한 의료 대마계의 선각자이자 최고의 권위자라 생각됩니다. 릭 심슨이 의료의 의료적 효과를 직접 체험하면서 자신만의 노하우를 쌓아갈 때, 그때에도 이미 대마에 대한 과학적 연구는 어느 정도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연구 정보는 많은 분들에게 알려지지 않았었습니다. 대마를 아직 반대하거나 정부나 기관들 또 의료 전문가들이 아직 인간을 대상으로 행해진 임상시험이 무척 부족하다는 이유로 정보 확산을 탐탁하게 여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의사도 아닌 시골 고등학교 중퇴한 기능공에 불과한 릭, 릭 심슨이 스스로 대마의 놀라운 효능을 발견하고 직접 수천 명의 환자들을 치료하고 도와주게 되었습니다. 처음 의료대마 효능의 재발견은 릭 심슨 자신의 필요에 의한 것이었지만 이후 온갖 역경에도 불구하고 의료대마 요법의 확산에 매진한 것은 그가 가지고 있는 숭고한 인류의 실천 의지의 바탕을 둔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저 역시 릭 심슨과 마찬가지로 이 의료대마, 즉 씨비디 오일을 도움받고 치료한 한 사람으로서 많은 분들에게 알리고 부작용 없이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을 캐나다가 아닌 한국에서 대한민국에 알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전 암 환우분들과 지금부터 자신의 암이 어떤 암종이며 나이, 진행 상태, 성별, 그리고 병원 치료를 할 것인지, 그럼 병원에서 어떤 치료 방법을 했는지, 또한 구축요법, 자연요법, 씨비디 오일요법 등 다양한 암종의 환우, 환우분들과 우리만의 통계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암환자판 오징어 게임이라고 칭하겠습니다. 우리는 어떤 선택이든 우리가 하는 것입니다. 그 선택을 존중하며 항암, 절제술 등의 병원 치료, 그리고 병원 치료, 구축요법, 자연요법, 씨비디요법 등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 우리들의 이야기를 통계를 내어보고 어떤 방법들이 차후 우리 인류에 어떤 기록을 남길지 스스로가 참여해서 기록을 남겼으면 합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을 통해서 제가 한 분 한 분 기록을 남기며 암이란 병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서로가 응원하고 힘이 되었으면 합니다. 저는 계속하여 다음 그 다음 영상에서도 릭 심슨을 이야기할 것이며 의료대마 치료 사례, 과학적 근거 등 계속하여 암치료, 뇌전증, 치매 등 많은 암 환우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을 업로드하겠습니다. 갑작스럽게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기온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다들 체온관리 잘 유지하시기를 바라며 건강해집시다. 감사합니다. 늘 긍정과 희망으로 기적을 일으킬 사나이 빡시다TV 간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